안녕하세요. 인생의 산, 지혜의 바다입니다. 오늘은 화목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화목의 사전적 의미는 서로 뜻이 맞고 정답다입니다. 흔히들 화목하게 살기만 하면 더 바랄 게 없다, 천국이겠다라고 말하죠. 정말이지 가정의 부모와 형제와 세상의 모든 자들과도 화목하게 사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이때 화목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화목하게 살아보고 유익을 얻은 자만 알 수 있습니다. 반면 화목하게 살지 못한 자는 화목하지 않음으로 얼마나 싸우고 다투고 고심하고 해를 받고 손해가 가는지 겪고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화목하게 살아야 잘 산다는 것을 알아도 실제로 화목을 이루며 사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배우면 잘하듯이 화목도 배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화목하기 위해 노력하고 연구하고 계획하여 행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심지도 않고 가꾸지도 않고 거두는 자가 없듯이, 만들지 않으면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듯이 화목 역시 가꾸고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화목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목에 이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화목하려면 화목이라는 단어 자체를 잊으면 안 됩니다. 화목이라는 단어를 잊으면 화목하게 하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고로 화목이라는 단어를 생각해서 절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매일 혼자 있으나 여럿이 있으나 화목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적 화목부터 다져야 합니다. 이는 곧 자기 스스로 자기 마음에서부터 분쟁을 일으키지 말고 화목을 다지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자신부터 화목의 가치를 깨닫고 자기 자신을 화목으로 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수석도 보물인 줄 깨닫고 아는 자만이 수석을 줍고 사고 찾습니다. 마찬가지로 화목도 화목의 가치를 깨닫는 자만이 화목을 찾고 구하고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목하게 하는 자는 수백억짜리 돌이나 나무나 수석을 얻은 자와도 같습니다. 이때 누구나 결심하고 실천하면 화목의 전문가가 되고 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뭐든지 전문가가 하면 금방 표가 나지요? 그래서 화목의 전문가는 본인뿐만 아니라 타인과 주변 환경을 화목으로 물들입니다. 혹시나 잘 와닿지 않으시다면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하루는 말도 행실도 절대 화목하게 행해보고 다른 날은 화목을 잊거나 관심 없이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화목함이 그 얼마나 이상적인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분, 화목을 꼭 기억하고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화목하게 하려면 화목하고자 하는 마음과 의지를 절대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무엇이든지 하고자 하는 마음 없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 화목하게 하지 못하면 큰일 난다. 화목하게 하지 못하면 싸우고 손해가 간다. 화목하게 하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 화목하게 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깨진다. 이를 꼭 명심하고 행해야 된다. 라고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셋째, 화목하게 하지 않으면 자기와 상대에게 해를 주고 서로 원수가 되게 하고 갖은 화를 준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상대가 화목하지 못하게 할 때 한 번쯤 되짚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자기가 과거에 화목하게 못함으로 인해서 타인에게 화목지 못한 말을 듣거나 화목지 못한 대함을 받은 것은 아닌지 생각하며 반성해야 됩니다. 고로 지난날을 생각하며 깨달아야 합니다. 화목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불화하게 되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이에 사람은 누구나 모두에게 장단점이 있으니 저마다 고칠 것을 고치고 서로 화목으로 행하기입니다. 물론 화목으로 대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겠지만 지난날의 과오를 되풀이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존경하고 위해줄 때 타인을 살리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지만 그로 인해 자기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얻게 되어 내적으로도 자기 자신을 살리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할진대 이 세상에서 사람과 소통하고 사람과 관계 맺고 사람을 다루는 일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비유를 들자면 농사를 지을 때 풍작을 이루고 알곡을 거둬들이기 위해서는 재배 기술이 뛰어나야겠죠. 이처럼 사람이라는 자산을 거둬들이기 위해서는 언제나 화목으로 대해줘야 합니다. 이는 곧 화목과 긍휼과 사랑으로 서로 마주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관심을 갖고 무시하지 않고 관용을 베풀고 다정하게 화목하게 대하는 관계는 점점 더 굳건하고 견고해집니다. 넷째, 화목하게 하려면 마음을 거스르며 대하는 행위나 말을 듣고 참기도 해야 되고 급기야 자신을 희생시키기도 해야 됩니다. 실상 자신을 희생시켜버리면 화목의 문제는 간단히 끝이 납니다. 내가 이해하고 하나가 되자, 내가 참자, 나를 오해해도 내가 갈 길만 가면 된다 하고 낙심 말고 가면 됩니다. 닦이지 않은 남의 성격을 대하며 자기도 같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완전히 닦이지 않은 자들은 어디를 가나 가끔씩 자기 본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수석도 물과 비와 바람으로 수마되지 않으면 거칠어서 값이 적게 나갑니다. 부드럽게 닦여진 대로 수석값이 많이 나갑니다. 이때 닦여진 자가 안 닦여진 자와 부딪히면 손해겠으나 경우에 따라 자신이 손해를 입기도 하고 어느 때는 반대로 자신이 손해를 끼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은 신이 아니라서 자신도 제대로 못하고 상대도 제대로 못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 윗사람과도 아랫사람과도 의도치 않게 부딪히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상심하지 말고 꿋꿋이 가야 됩니다. 타고난 성격과 마음들은 잘 안 고쳐집니다. 게다가 아무리 고치기를 기다려도 못 고치는 성격도 있습니다. 고치기를 기다리다가 다 늙습니다. 그러니 상대가 고쳐질 때까지 원하고 기다리기만 하지 말고 순간 피해갈 줄도 알아야 합니다. 따지고 보면 상대의 성격상 화목하지 못하게 대하기도 하지만 오해해서 화목하지 못하게 대하기도 하고 자기의 잘못한 말로 인해 화목하지 못하게 대하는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상대를 탓할 것 없이 자기 자신을 깨닫고 화목하게 하여 자기의 분복을 누리면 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인도 민족도 세계도 서로 화목으로 대해야 평화가 오고 화평의 삶을 살게 됩니다. 서로의 마음도 의문도 모두 화목과 사랑으로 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해가 떠서 질 때까지 모두 화목으로 해결하고 화목으로 매듭짓기입니다. 특히 올 한 해는 서로가 서로의 화목한 얼굴이 되어주면 어떨까요? 2025년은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즐겁고 행복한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인생의 산, 지혜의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